천장 누수로 축축한 물기, 결로로 인한 곰팡이 천구 모두 잊어라. 뿌리기만 하세요. 뿌리면 방수되는 방수왕. 방수가 되는 신기한 방수왕. 크린위즈 방수방수 방수왕.
전문가의 비싼 시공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저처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도 뿌리면 끝! 방수되는 방수왕! 새지 않고 습기 차단 대박이죠?
천장 누수 뿌리세요. 말끔히 해결. 베란다 결로 뿌리세요. 습기 해결. 배수관 누수 뿌리세요. 새지 않는 효과. 녹슬어 엉망된 농기구도 뿌리면 새 것처럼 변신. 녹슬지 않고 늘 처음처럼. 지게차도 녹슬지 않고 반짝반짝. 쓸리고 까진 바닥도 뿌리면 스크래치 방지와 방수를 한 번에. 보십시오. 물이 줄줄 통과되는 바구니도 방수왕으로 방수하면 새지 않죠. 또 확인하세요. 물이 확 스며드는 벽돌. 방수왕 뿌린 후엔 방울방울 맺히죠. 오리지널 수상도막 방수 성분 고분자로 분사 즉시 빈틈없이 메워 물 투과 방지, 습기 차단. 물새기 쉬운 옥상 방수 처리 방수왕. 옥상 파이프 주변도 방수왕으로 방수왕. 베란다 철난간에 뿌려 녹슬기 방지. 변기 아래 누수에도 쫙! 소변기 주변 누수에도 방수왕. 세면대관 누수에도 뿌리세요. 천장 모서리 누수도 뿌리면 끝! 균열간 벽면도 방수왕으로 방수 끝!
비싼 돈 들여 방수 공사하려고 했는데 우와, 진짜 저렴하게 제가 직접 해결했네요. <laughs>
잠깐! 만원 추가 시 기적의 크랙 보습제까지 더! 오래된 건물 창틀에 들떠있던 실리콘도 싹!
뿌리기만 해도 물 샐 틈 없이 방수왕! 시골집 오래된 빌라, 아파트, 펜션이나 숙박업 하는 분 곳곳에 새고 크랙 가고 간단한 수리에 꼭 방수왕 하세요.
더 이상 저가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Made in Korea 정품 크린위즈 방수왕. 대용량 투명 두 통과 화이트 두 통, 총 네 통을 다! 전용 장갑과 보호 마스크까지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딱 만 원 추가 시 크랙 보습제까지 더!
정품 방수왕인데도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어, 여보, 물 새던 거 어떻게 고쳤어?
방수왕으로 했지. 나도 할 수 있던데? 너무 쉬워.
여자 혼자서도 방수왕 하나로 해결! 진짜 뿌리기만 해도 방수가 되냐고요? 이렇게 물이 그대로 통과되는 바구니. 그런데 크린위즈 방수왕을 뿌려서 말려만 줘도 와, 보세요. 물 뿌리면 전혀 새지 않아요. 정말 놀랍습니다.
하나! 방수왕은 국내산 믿을 수 있다! 오리지널 수상도막 방수 성분 고분자로 분사 즉시 빈틈없이 메워 물투과 방지, 습기 차단, 천장 누수 뿌리세요. 말끔히 해결. 베란다 결로 뿌리세요. 습기 해결. 배수관 누수 뿌리세요. 새지 않는 효과. 거기다 일반 방수제와 완전히 다른 내염수성 방수제. 소금물에 푹 담갔다 꺼내도 녹슬지 않고 보존되는 바닷물 부식방지 겸용으로 Good! 바닷가 주변 난간, 철제 시설물도 녹슬 염려 적어 더욱 좋겠죠?
지게차에 방수왕 뿌려두니까 녹슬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
둘! 방수왕은 셀프 시공 얼마든지. 결로, 누수, 비싼 견적 부담 NO! 방수왕을 뿌리기만 해도 간단 해결! 습기가 심했던 베란다 결로도 주부 혼자 힘으로도 간편하게. 천장 누수도 방수왕 딱 하나로 방수왕! 철제 대문도 녹슬지 않게 방수왕! 썩어 문드러지는 나무 데크도 뿌려만 두면 늘 처음처럼. 시골집 보일러 배관 부식 방지도 방수왕!
제 힘으로 방수를 다 하고 나니까 얼마나 뿌듯하고 깔끔한지 몰라요.
셋! 방수왕! 스프레이는 기본, 이젠 크랙 보습제까지! 오래된 건물 창틀에 들떠있던 실리콘도 싹! 들뜬 모서리 벽 메우기! 구멍 송송 뚫린 곳 메우기! 틈새란 틈새엔 모두 다! 누구나 쉽게! 크랙 보습제로 오케이!
베란다 타일, 모서리 같은데 금간데가 많은데 손쉽게 싹 메웠어요.
방수가 되는 신기한 방수왕! 천장 누수 뿌리세요. 말끔히 해결! 베란다 결로 뿌리세요. 습기 해결! 배수관 누수 뿌리세요. 새지 않는 효과! 녹슬어 엉망된 농기구도 뿌리면 새 것처럼 변신!
녹슬지 않고 늘 처음처럼. 지게차도 녹슬지 않고 반짝반짝. 쓸리고 까진 바닥도 뿌리면 스크래치 방지와 방수를 한 번에. 보십시오. 물이 줄줄 통과되는 바구니도 방수왕으로 방수하면 새지 않죠. 또 확인하세요. 물이 확 스며드는 벽돌. 방수왕 뿌린 후엔 방울방울 맺히죠. 잠깐! 만원 추가 시 기적의 크랙 보습제까지 더! 오래된 건물 창틀에 들떠있던 실리콘도 싹! 틈새란 틈새엔 모두 다! 누구나 쉽게 크랙 보습제로 오케이! 더 이상 저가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Made in Korea 정품 크린위즈 방수왕. 대용량 투명 두 통과 화이트 두 통, 총 네 통을 다! 전용 장갑과 보호 마스크까지 기적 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딱 만 원 추가 시 크랙 보습제까지 더! 정품 방수왕인데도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